큰 괭이밥입니다. 우리 그냥 들판에 있는 괭이밥, 뭐 아파트에도 괭이밥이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훨씬 커요. 이것도 좀 작은 편이고요. 여기서 개체가 더 크죠. 이거에 한 2배 정도의 크기로 커지고요. 얘는 또 이렇게 스노우드롭처럼 흰색에 빨간 줄무늬가 있는, 안쪽에 빨간 줄무늬가 있는 꽃을 피웁니다. 자, 이제 괭이밥은 고양이도 먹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괭이가 먹는 밥이다. 그러니까 식물을 고양이가 먹냐? 먹죠. 왜냐면 얘는 먹으면 약간 시큼해요. 엄청 시큼해요. 우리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이걸 진짜 그냥 뜯어 먹었어요. 괭이밥이든 뭐 큰 괭이밥이든 간에 다 뜯어 먹었어요. 그래서 먹으면 이제 그 비타민처럼 시큼한 맛이 나니까 간식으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많이 먹으면 탈납니다. 네, 그래서 이 큰 괭이밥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개체가 많지 않아요. 모여 있는 곳만 모여 있고, 이렇게 물가 좀 습기가 있는 곳을 좀 좋아하거든요. 특히 또 이렇게 뭐 이끼가 좀 있는 그런 곳에 같이 자라는 녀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귀해졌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큰 괭이밥은 아니에요. 괭이밥은 많은데요. 큰 괭이밥은 주로 산에 있습니다. 물론 우리 야산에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음지식물이기 때문에 괭이밥은 양지식물인데 얘는 음지식물이에요. 반음지 또는 음지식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볼 수가 없어요. 네. 여기는 지금 지리산이고 약간 이 북사면이거든요. 북사면에 이다 보니까 군락으로 좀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큰 괭이밥, 네, 큰 괭이밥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고요. 얘는 천연 비타민이다. 그래서 혹시라도 산행을 하시다가 산책하시다 보시면요, 한 개씩 뜯어 드셔도 돼요. 많이 드시면 설사합니다. 큰 괭이밥이었습니다.